네, 안녕하세요. 심장 빼곤 모든 걸 잃은 정영재 역할을 맡은 조보아입니다. 처음에 시나리오랑 대본을 읽었을 때 숲에 관한 소재가 되게 크게 와닿았던 것보다는 촬영을 하면서 더 많이 느꼈었어요. 저희가 그냥 현장 촬영 거리수만 거의 2만 킬로가 될 정도로 한 작품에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곳들을 많이 찾아다녔었거든요. 그러면서 이게 진짜 일하러 촬영을 하러 온 건지 피톤치드 맡으면서 힐링하러 온 건지 헷갈릴 정도로 너무 힐링하면서 촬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같이 느꼈던 거를 시청자분들이 화면을 통해서 같이 느껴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예능 같은 경우는 카메라를 24시간 계속 붙여놓고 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자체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고요. 드라마에서는 특히나 이번 드라마에서는 역할이 의사였던 만큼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고 다가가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의사 선생님을 뵙고 자문도 구하고 좀 더 진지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네. 근데 미스터 트롯이라는 작품은 이제 예능이니만큼 저희 작품이랑 차별이 확실하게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취향에 맞춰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요즘 세상이 많이 슬프고 아픈 일들이 가득한데요.
네.
저희 포레스트라는 드라마를 통해서 잠시나마 쉬어가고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